확실히 책임지네요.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골문을 책임질 선수는 다비드 라야 키퍼입니다. 알폰소 데이비스와 카일 워커가 측면 수비를 담당하고요. 아이타나 본마티와 제임스 밀너가 팀의 중원을 책임집니다. 그리고 득점을 이끌 선수는 루디 펠러입니다. 공 몰고 상대 진영으로 빠르게 전진합니다. 하와이엘로 조찬! 골키퍼 위험 상황에서 잘 이겨냈습니다. 산체스. 공을 빼앗깁니다. 주니어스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루이지 부폰이 오늘 골문을 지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와 브론즈가 풀백을 맡고요. 데이비드 베컴과 줄리 파우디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섭니다. 그리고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최전방을 맡습니다. 득점 기회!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 골을 터뜨리면서 기선제압에 성공합니다. 상대팀 진영에서 공간을 노리고 있습니다. 따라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아, 뺏겼습니다. 리오넬 메시 정확하게 찔렀습니다. 자, 주심이 휘슬을 붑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아, 턴오버가 발생합니다. 본마티, 메시 빼앗깁니다. 바로 골문이 눈앞입니다. 아, 수비가 걷어냈네요. 아데예미, 알레시아 루소, 루디 펠러. 아, 아스날 턴오버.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아, 그런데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 정말 간발의 차이였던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되면 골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너무 아쉬운데요. 아, 주심이 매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공만 잘라냅니다.
프란체스코 토티. 공격 수비가 전환됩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팀 동료들도 이미 느끼고 있었네요. 옵사이드에 적발됐습니다. 메시, 줄리 파우디, 데이빗 베컴. 패스가 아쉽네요. 하나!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빈틈을 노린 패스입니다. 자, 주심이 휘슬을 불었죠. 상대팀보다 확실히 앞서 있었습니다. 헬러. 어우, 공을 놓쳤습니다. 클라우디아 피나. 자, 어드밴티지 경기 속행합니다. 달립니다. 아, 차단되네요. 좋은 시도였습니다만 상대가 읽었습니다. 줄리 파우디. 아, 지금 옵사이드네요. 깃발이 이미 올라가서 네, 경기를 멈춰 세워졌습니다. 클라우디아 피나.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만 골키퍼가 공을 잘 잡았습니다. 아데예미. 자, 계속해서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가운데로 이동. 좋은 전개였지만 뚫지 못합니다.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이 팀. 공 놓칩니다. 아, 상대 선수를 잘 못 봤나요? 자, 지금 터치아웃이에요. 볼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연결을 끊어냅니다. 살마 파라위엘로. 클라우디아 피나. 눌러놓았습니다. 골! 득점합니다. 다시 한번 리드를 잡는 데 성공합니다.
네, 요한 크루이프 아레나에서 함께하고 계신 킥오프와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주니어스가 리드하고 있는데요. 자, 후반전 내내 우위를 지킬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좋은 패스죠. 프란체스코 토티. 역습 기회. 자, 올라가야죠. 있어요. 파랄렐로. 기가 막힌 선방이네요. 골키퍼. 알레시아 루소. 워커. 조니치. 네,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읽었네요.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네, 위기를 틀어막았어요. 좋은 수비입니다.
알레시아 루소. 자, 이 길목을 봤어요. 이거는 가야죠. 골! 다시 한번 균형을 맞춥니다. 빠르게 회복합니다. 양팀 시원하게 맞붙으면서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집니다. 워커, 펠러. 네, 골 따냅니다. 상대 공격을 읽고 있었네요. 프란체스코 토티. 토티. 자, 연결 좋아요. 공만 잘라냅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히라! 어, 미친 선방이에요. 앞쪽 연결. 베컴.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자, 훌륭한 로빙 패스. 아, 골문까지 멀지 않은데요. 산체스. 자, 패스가 상대에게 가로막힙니다. 아, 정확한 패스죠. 루디 펠러. 자, 슛! 들어갔어요. 적절한 타임.
이게 나온 리드골입니다. 앞서 나갑니다. 리오넬 메시. 아, 아니란 패스였어요. 알렉시스 산체스. 아직 살아있어요. 정말 잘 막았습니다. 움직임 아주 좋네요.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자, 두 골 차. 자, 좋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메시. 리오넬 메시. 골 벗어났습니다. 그대로 막아세웠네요. 아, 패스가 읽혔네요. 리오넬 메시 측면에서 풀어갑니다. 흐름을 살립니다. 알렉시스 산체스. 자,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아이타나 본마티. 자, 연결됩니다. 성공하면 동점인데요. 나왔어요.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흥미로운 승부가 펼쳐집니다. 자, 공간을 봤습니다. 자, 이러면 역습 기회입니다. 아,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해봤습니다만 소유권을 잃습니다. 아, 골키퍼 안정적으로 잡아냈어요. 카림 아데예미. 네, 수비의 공격 차단, 소유권을 따냅니다. 공만 잘라냅니다. 클라우디아 피나. 자, 피나 틀어주죠. 자, 후반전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아이타나 본마티. 잘 들어갔습니다. 스루 패스 좋은데요. 골! 여기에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결국은 결과를 만들어내는군요.
어, 팬들의 함성이 지금 여기까지 들리거든요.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책임지네요. 자, 이번에는 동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공격 기회입니다. 동점골 찬스. 아, 생각이 너무 많았나요? 그대로 골키퍼가 잡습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오 분 남아있는데, 자, 추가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는 모르겠네요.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아, 공 뺏깁니다. 본마티. 네, 역습 찬스예요. 아이타나 본마티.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원정팀의 승리로.
Thousand miles away, leave all behind. We won't need nothing. I found a home, thousand miles away, leave all behind. We won't need nothing. I found a home.